여보, 손 흔들어봐요.
잠시 운동을 멈췄어요.
자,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그리고 용봉산 봉우리가 보입니다. 날씨는 매우 화창하지만 미세먼지는 조금 있네요. 여기까지 홍성특파원이었습니다. 어, 여기는 병풍바위예요. 멋있는데 저는 고소공포증 때문에 저기를 못 내려가고 먼 발치에서 보고 있습니다.
잠시 운동을 멈췄어요.
여보, 나 봐봐요. 여보, 나 봐봐요. 여기 어디예요? 용바위에서 사진 한 장 찍고 갈래요? 여보, 여보. 오르막길에서 내가 <laughs> 찍고 있는, 내가 제일 힘들어하는 계단길에서. 잠깐만, 내가 먼저 올라가 볼게. 아, 뒤로 올라.
왜? 왜? 나 힘들어.
됐어, 끝. 큰 거만 가지고. 반지 사진도 찍고 그 뒤에도 찍고 많이 해. 저기 그 필름 나, 많이 있어.
여기는 악기봉이에요, 여보.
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.
오, 멋있는데요? 여보, 이쪽 봐봐.
상쾌하네.
악기봉에서 바라보는 용봉산 정상입니다.
정상은 아니에요.
아니, 저기가 정상 아니야?
저쪽이 정상이에요.
저, 저기가 정상인가? 아, 여보, 저 위에가 정상이지?
어.
정상이 뭐 없었던 것 같아. 와, 무서워.
잠시 운동을 멈춰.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.
여보, 나 봐봐요. 여기 어딘지 얘기해줘야지.
여기는 최영장군 활터.
여기도 view가 되게 좋네. 여기 우리가 저번에 올라왔던, 아마 저 바위 있는 데서 우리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돌아온 데인 것 같아요. 뭐, 그치? 저.
어.
그리고 이렇게 그때 올라와서 그땐 능선을 탔고 우리는 이렇게 내려갑니다. 오늘은 저번이랑은 다르게 병풍바위 코스로 올라왔어요. 병풍바위는 저기서, 시-, 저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병풍바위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악기봉을 갔다가 정상 갔다가 지금 여기 최영장군 활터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
최영장군.
내려오는 길이 경사가 엄청 심해서
제일, 제일 힘든데.
힘든 코스인 것 같아요. 다음에 한번 도전해보세요.
아, 찍었잖아. 이거 있잖아. 저, 저 뒤에 찍어, 찍어. 다 같이 와.
자, 여기 병풍바위입니다.
잠시 운동을 멈췄어요.
그렇게, 그렇게 있어. 자연으로. 그래서 찍으라고. 다 나와. 매진됐어.
저씨 빨리 와.
빨리 와.